서울에서 5억대 아파트 가능할까요? 서울의 내 집 마련 이제는 불가능하다라고 느끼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서울에도 아직 5억에서 6억 원대의 실거래가가 확인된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5억에서 6억대에 진입 가능한 서울 아파트 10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냥 싸기만 한 아파트가 아닙니다. 역세권 입지의 GTX나 신안산선, 동북선처럼 교통호재가 확정된 곳들입니다. 지금 이 단지들이 서울 입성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0위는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이화우성 아파트입니다. 1998년 준공, 총 497세대, 최고 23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2호선과 7호선이 만나는 대림역까지 도보 약 7분 거리의 역세권으로 신안산선 구로디지털 단지역이 개통되면 여의도와 광명 접근성이 더욱 개선될 예정입니다. 가산디지털 단지와 구로디지털 단지와 가깝고 마트, 병원 등 생활 인프라도 단지 인근에 골고루 분포돼 있습니다. 학구는 영서초까지 도보 약 10분 거리에 있어 자녀 통학이 편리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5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2년 7억 원이었지만 2025년 8월 5억 9,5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500만 원 하락했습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5억 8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는 3억 3,500만 원에서 3억 7,500만 원으로 전세 가율은 약 60%입니다. 단지 자체에는 재개발 계획이 없지만 인근 구로우성 아파트가 정비구역으로 지정돼 있어 간접적인 환경 개선 효과가 기대됩니다. 한마디로 실거주 편의성과 직주 근접성이 뛰어나고 가격 조정폭도 컸던 도심 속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10위는 이화우성 아파트였습니다. 9위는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데시앙입니다. 1999년 준공, 총 514세대, 최고 19층 규모의 중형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우이신설선 정릉역까지 도보 약 10분 거리에 위치해 교통이 편리합니다. 생활 인프라는 정릉 일대를 같이 사용하고 이마트, 병원이 인접해 있어 편의성이 좋습니다. 학구는 숭덕초까지 도보 약 6분 거리로 자녀를 둔 가구의 실거주 수요가 꾸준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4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6억 4천만 원이었지만 2025년 8월 5억 2,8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1,200만 원 하락했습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5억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는 3억 1천만 원에서 3억 6천만 원으로 전세 가율은 약 65%입니다.
이 단지는 동북선이 2027년 개통 예정이며 강북횡단선도 검토 중에 있어 향후 교통 연결성 개선 여지가 있습니다. 정릉역 일대 재정비 촉진구역과 인접해 있어 생활 인프라 업그레이드의 간접 수혜도 가능합니다. 이 단지는 지금은 실거주 중심의 저가 매입 구간이며 중장기 교통 개선 기대까지 더해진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9위는 길음뉴타운 데시앙이었습니다. 8위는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한 신림현대 아파트입니다. 1993년 준공, 총 1634세대, 최고 15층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신림선 서원역과 서울대 벤처타운역이 도보 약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난곡선, 서부선 등 추가 노선이 예정돼 있어 장기적으로 교통 확장성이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생활권은 서울대 벤처타운역 상권을 함께 쓰며 마트, 병원, 음식점 등 일상 인프라가 밀집해 있습니다. 학구는 신성초까지 도보 약 10분 거리에 있어 초등학교 접근성도 양호한 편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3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7억 9천만 원이었지만 2025년 8월 5억 8,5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2억 500만 원 하락했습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5억 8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는 3억 2천만 원에서 3억 7천만 원으로 전세 가율은 약 56%입니다. 이 아파트는 신림뉴타운, 서울대벤처타운 개발권과 인접해 있어 간접적인 수혜가 가능한 입지입니다. 직주 근접, 도심 연계 교통망 확장이 동시에 기대되는 곳입니다. 정리하자면 관악권 중심 생활권을 누리며 추가 노선 기대감까지 있는 실입주 가능한 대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8위는 신림현대 아파트였습니다. 7위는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도남 3부 아파트입니다. 1998년 준공, 총 684세대, 최고 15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 4호선 길음역까지 도보 약 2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으로 교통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왕십리, 동대문, 을지로 등 도심 업무지로 20분 내 이동 가능합니다. 이마트, 병원이 가까워 생활 인프라도 양호하고 학구는 개운초까지 도보 약 8분 거리로 자녀 통학이 편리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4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7억 6,800만 원이었지만 2025년 7월 6억 2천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4,800만 원 하락했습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6억 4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는 3억 5천만 원에서 4억으로 전세 가율은 약 61%입니다.
이 아파트는 도남 6구역 재개발 사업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2025년 현재 사업 시행계획 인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재개발로 총 900세대 신축 아파트가 예정돼 있으며 길음역 상권과 보행환경 개선도 함께 추진 중입니다. 정리하자면 도심 출퇴근이 빠르고 재개발 기대감이 유효한 실입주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7위는 도남 3부 아파트였습니다. 6위는 금천구 가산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 아파트입니다. 1998년 준공, 총 1495세대, 최고 25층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 1호선과 7호선이 만나는 가산 디지털 단지역까지 도보 약 20분 거리로 다소 아쉽지만 다양한 버스 노선이 교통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가산 디지털 단지와 구로 디지털 단지 사이에 있어 직주 근접 수요가 매우 강한 입지입니다. 편의시설은 롯데팩토리 아울렛, 마리오 아울렛, 현대 아울렛 등 대형 쇼핑몰과 마트가 인접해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가산초까지 도보 약 7분 거리로 학군 역시 양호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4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2년 7억 4,500만 원이었지만 2025년 8월 6억 1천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3,500만 원 하락했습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5억 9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는 3억 5천만 원에서 4억 원으로 전세 가율은 약 62%입니다. 단지 자체는 정비사업 이슈는 없지만 인근 독산동 모아타운, 구로 우성 재건축 등 정비 흐름에 간접 수혜를 받을 가능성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디지털 단지, 인근 직주 근접 입지를 갖춘 실입주 중심의 안정적인 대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6위는 두산 위브 아파트였습니다. 5위는 구로구 개봉동에 위치한 개봉두산 아파트입니다. 1997년 준공, 총 561세대, 최고 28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1호선 개봉역까지 도보 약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있어 교통이 편리합니다. 단지 주변으로는 개봉시장, 코스트코, 구로성심병원 등이 있어 생활 인프라 접근성도 양호한 편입니다. 개봉초, 경인중 등 학교도 가까워 자녀 통학 여건도 안정적인 지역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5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6억 1천만 원이었지만 2025년 8월 5억 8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200만 원 하락했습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4억 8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는 3억 원에서 3억 3천만 원으로 전세 가율은 약 65%입니다.
개봉동 일대는 광명시흥 신도시와의 연계 개발이 검토되고 있으며 신도림역 방향 도시철도 신설 등 장기 교통호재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구체적 노선은 미확정이나 환승편의 개선이 기대되는 입지입니다. 정리하자면 가격이 크게 조정된 상태에서 전세 가율이 높고 생활 인프라가 안정적인 실거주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5위는 개봉두산 아파트였습니다. 4위는 금천구 시흥동에 위치한 벽산 5단지 아파트입니다. 2004년 준공, 총 2810세대, 최고 20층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1호선 금천구청역까지 버스 약 20분 거리로 다소 아쉽지만 단지 앞 버스 노선이 다양하게 운영돼 대중교통 이용에는 큰 불편이 없습니다. 구로디지털 단지와 가산디지털 단지를 생활권으로 활용할 수 있어 출퇴근 수요가 탄탄한 지역입니다. 단지 인근에는 시장, 병원, 마트 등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고 호암산이 가까운 숲세권으로 주거 환경이 쾌적합니다. 금동초까지 도보 약 4분 거리, 그 외에도 다양한 학군이 고루 분포돼 있어 자녀 통학이 편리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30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7억 5천만 원이었지만 2025년 8월 5억 4,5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2억 500만 원 하락했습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5억 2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는 3억 4,500만 원에서 4억 500만 원으로 전세 가율은 약 67%입니다. 향후 가치 측면에서는 신안산선 개통 시 여의도와 구로디지털 단지 간 동서축 이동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또한 금천구청 일대 복합행정타운 개발, 시흥대로 축상업기능 확장도 함께 진행 중입니다. 정리하자면 대단지의 안정된 생활 여건과 도심 연계 출퇴근 편의성이 겸비된 실거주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4위는 벽산 5단지 아파트였습니다. 3위는 성북구 상월곡동에 위치한 동아에코빌입니다. 2003년 준공, 총 1253세대, 최고 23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 6호선 상월곡역까지 도보 약 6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으로 교통이 편리합니다. 상월곡 주변 다양한 상가들과 이마트가 인접해 생활 편의성이 우수한 지역입니다. 단지 인근에 월곡산과 공원이 있어 녹지 접근성이 뛰어나고 도보 산책 및 조망 여건도 좋은 편입니다. 월곡초까지 도보 약 4분 거리, 그 외에도 다양한 학군이 가까워 자녀 통학이 편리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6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2년 7억 6천만 원이었지만 2025년 8월 5억 5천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2억 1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6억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는 3억 8,500만 원 내외로 전세 가율은 약 62%입니다.
이 지역은 강북선형 교통축인 6호선을 기반으로 접근성이 안정적이며 동부간선도로, 내부순환도로 진입도 쉬워 도심과 강남권으로의 이동성도 우수한 입지입니다. 정리하자면 생활 인프라와 녹지가 균형을 이룬 거주 만족도 높은 실거주 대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3위는 동아 에코빌이었습니다. 2위는 중랑구 면목동에 위치한 늘푸른 동아 아파트입니다. 2002년 준공, 총 573세대, 최고 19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7호선 용마산역까지 도보 약 10분 거리로 대중교통 접근이 수월합니다. 중랑천 산책로, 장평체육공원, 홈플러스 등이 가까워 생활 편의와 여가 환경이 잘 갖춰진 입지입니다. 학교는 중곡초가 도보 약 4분 거리에 위치해 자녀 통학 여건도 안정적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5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7억 4천만 원이었지만 2025년 8월 6억 4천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원 하락했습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6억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는 3억 7천만 원에서 4억 2천만 원으로 전세 가율은 약 64%입니다. 미래 가치 측면에서는 면목동 172번지 일대가 신속통합기획 대상지로 지정되었고 용마산역 인근 공공주택지구도 함께 개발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보행환경, 생활 인프라, 공공시설 등이 전반적으로 개선될 가능성이 큽니다. 정리하자면 생활권 안정성과 개발 기대감이 함께 있는 7호선 라인의 실거주 유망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2위는 늘푸른 동아 아파트였습니다. 자, 오늘의 1위입니다. 1위는 중랑구 중화동에 위치하고 1997년 준공, 총 1544세대, 최고 27층 규모의 대단지인 바로 한신아파트입니다. 입지를 보면 7호선 중화역과 상봉역이 모두 도보권이며 경의중앙선과 경춘선을 이용할 수 있어 세계 노선을 모두 활용할 수 있는 교통 중심지입니다. 특히 상봉역은 GTX B노선이 확정되어 있어 개통 시 강남, 여의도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예정입니다. 단지 인근에는 상봉초가 도보 약 4분 거리에 있어 자녀 통학 여건이 우수합니다. 시장, 마트, 병원 등 생활 인프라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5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8억 3,200만 원이었지만 2025년 8월 6억 3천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2억 200만 원 하락했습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6억 4,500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는 3억 9천만 원에서 4억 3천만 원으로 전세 가율은 약 65%입니다.
이 단지는 재개발 측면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중화동 일대는 이미 정비구역 및 임대주택 재개발이 일부 진행 중이며 특히 중화육구역은 주요 정비 대상지로 지정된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한신아파트 역시 장기적으로 리모델링이나 재개발 가능성이 존재하고 주변 시세 흐름의 간접 수혜도 기대됩니다. 정리하자면 입지, 교통, 생활, 개발 모든 요소를 갖춘 동부권 최상위 실거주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1위는 한신아파트였습니다. 오늘은 5억에서 6억대에 진입 가능한 서울 아파트 10곳을 살펴봤습니다. 2억에서 3억 정도의 자금과 대출을 조합해 매수하거나 우선 전세로 접근하는 실거주 전략도 가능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나온 단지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 남겨주시면 의견을 나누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콘텐츠도 실거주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